부자 될까?
몇 개 투자할까 오늘의 주제인데, 그 이 몇 개라고 하면은 이제 보통 이제 그 종목수를 얘기 생각을 할 거 아니야, 종목수를. 근데 실은 그 종목이라고 하면은 보통 주식에 넣을 거 아니야, 주식수. 주식에 앞서서 사실은 자산 배분이 필요해. 자산 배분. 자산 배분. 자산 배분이라는 거는 그 투자할 수 있는 모든 상품이 다 포함되어 있지. 그러니까 우리 부동산, 주식, 그다음 채권. 그럼 요즘에는 뭐 암호화폐 해가지고 뭐 코인, 어 그리고 뭐 그 예금, 예적금도 여기에 이제 있는 내용이었고, 뭐 미술품 여러 가지도 있겠지, 그지? 근데 이거를 갖다가 어떤 식으로 얼마만큼 어 비율, 비중 있게 실어서 투자하냐에 따라서 이제 성과가 달라지지. 사실 그 십 년 정도 이렇게 주기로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이십 년을 주기로 끊어서 볼 수도 있고, 어, 그 시작과 끝을 어떻게 자르냐에 따라서 수익률은 천차만별이 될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식이 높아. 주식이 높은 이유는 음, 은행을 한번 생각해 보자. 은행. 은행은 회사들한테 돈을 꿔주잖아. 이 회사들은 은행한테 대출 금리를 주잖아. 근데 만약에 은행한테 꿔오는 돈보다 대출을 더 많이 줘버리면은 회사 망하겠지. 그러니까 이렇게 망하는 회사에 없어지지만 어, 잘 되는 회사기 때문에 은행에서 꿀 거 아니냐? 사실은 은행보다 좋은 거는 회사야. 은행은 예적금이잖아. 그러니까 예적금보다 좋은 거는 좋은 회사의 주식이 되는 거지. 그지? 이 회사들은 어, 땅을 사는 회사도 있고 안 사는 회사도 있어. 그래서 자기 건물을 해서 하는 회사도 있지만 임대해가지고 하는 회사도 있겠지. 그러면 이 회사들은 왜 땅을 안 샀을까? 안 사는 회사들은. 그러니까 부동산보다 본인이 본인의 회사의 가치가 더 빨리 큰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또 여기서도 주식이야. 그런데 다만 어, 주식은 알다시피 변동성이 있지. 변동성. 변동성이란 얘기는 우리가 이제 영어로 하면 리스크인데 어, 변화하는 거잖아. 가격이 이렇게 정찰대로 있는 게 아니라 매일 시시각각 수요 공급과 사람들의 심리에 따라서 변화하는 어, 안정되지 않은 듯한 느낌이 있지. 그래서 이제 어, 우리가 고점에 사고 응? 저점에 팔고 이걸 반복하면 이제 계좌가 녹는다고 하잖아. 그래서 이제 자산 배분을 어, 일정 부분 하면 좋다는 거야. 다 어디 하나에 몰빵하지 말고. 알다시피 우리나라 사람들은 대부분의 자산을 부동산에다 넣었다고 하지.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가 부동산에 들어가 있다. 그러니까 사실은 어, 별로 없지 사실은. 주식, 나머지 거에다가 들어간 거는 거의 대부분 여기에 지금 몰빵 쳤으니까. 게다가 이 부동산은 또 원화 자산이야. 원화 자산. 원화. 어. 그러니까 부동산이 조금 안 떨어졌다고 하더라도 실은 지금과 같이 환율이 급등하는 경우에는 달러 표기 자산으로 하면은 이건 떨어진다는 거지. 이를테면은 어, 집값이 예를 들어서 오억이다. 어. 근데 이게 지금 예전에 달러가 일 달러에 천 원이었다. 음. 그러면은 이게 오십만 불이잖아. 오십만 불. 오십만 불이었는데 이게 오십만 불. 근데 예를 들어서 이게 뭐 일 달러가 지금처럼 뭐 천삼백 원 가까이 됐어. 어, 일 달러가 천삼백 원. 어, 그렇게 되면은 이게 상당히 줄어들겠지. 이를테면은 뭐 한 사십만 불? 사십만 불도 좀 안 되네. 뭐 삼십구만 불, 삼십팔만 불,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원화 자산에다가 몰빵하는 것도 문제다. 그러니까 그게 이 상쇄가 안 되는 거지. 그래서 우리는 hedging이란 hedging, 헤지, 헤지, 헤지한다고 하지. Hedging. Hedging이 필요하다. 어, hedging 알다시피 이제 울타, 울타리란 이야기고, 한 자산이 어, 나, 나갈 때 다른 자산이 올라가면서 상쇄하는 거야. 그러니까 두 자산의 상관관계가 어, 마이너스, 음수가 나는 상관관계를 이룰 때 hedging이 된다고 하지. 어, 주식이 오를 때 채권이 떨어져. 채권이 오를 때 주식이 떨어져. 이러면 이 hedging 관계가 hedging이 된다는 얘기지. 자산 간의 상관관계가 마이너스니까. 그러나 매번 그렇진 않아. 주식이 오를 때 채권이 같이 오는 경우도 있고, 주식이 떨어질 때 채권이 같이 떨어지는 경우도 있어. 그러나 일반적으로 어느 정도 방어할 수 있다는 거지. 그러한 자산들을 갖다가 어, 많이 이렇게 섞어가지고 그 변동성을 갖다가 줄이는 걸 역할을 해야 된다는 거야. 다시 이제 본론으로 들어와서 몇 개 투자할까 이야기하다가 여기까지 왔는데 몇 개. 자, 지금 한번 봐볼까? 몇 개 투자할까? 어, 한번 봅시다. 내가 이거를 이거를 내가 타이밍이라고 해볼게. 타이밍. 이쪽을 내가 타이밍이라고 해보고 이쪽을 종목, 종목이라고 해볼게. 그리고 요 가면 갈수록 이거에 대해서 지식이 많은 거야. 음, 잘한다. 이쪽 가면 잘한다. 이쪽 가면 잘 모른다야. 마찬가지로 타이밍을 나는 잘 맞출 수 있다. 어, 잘 안다. 내려가면은 잘 못한다. 그랬을 때 사분면을 그릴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그러면 여기 영역은 종목도 잘 알고 타이밍도 잘 맞춰. 어, 이를테면은 뭐 코로나 그때 떨어졌을 때 어, 이때다 하고 들어갈 수 있는 야수의 강심장에 종목도 가장 많이 오를 걸 갖다가 딱 피했어. 뭐 능력 때문에 이건 뭐 사실은 주식의 뭐 천재지. 이 정도 이거 되면은 이, 이 사람들은 뭐라냐? 어, 좋은 종목 좋은 타이밍에 골랐으니까 몰빵 투자해야지. 몰빵. 이때는 몰빵이다. 심지어 몰빵도 어, 레버리지를 해야 돼. 레버리지를. 응?
당시에 싼 이자를, 음, 이자를 내고, 그지? 대출을 끌어다가 마이너스 영 끌어가지고 몰빵하는 게 맞지. 어. 잠깐 참고로, 참고로 말이야. 그 레버리지 하면은 되게 위험하게 생각하는데 위험하지. 어, 지금과 같은 시기로 레버리지 했을 때 망한 사람들 뭐 요즘에 많이 소식 듣잖아, 그지? 어. 신용 마진 써가지고 뭐 반대매매 들어갔다는 얘기 많이 들을 거야. 근데 레버리지 자체는 어, 유불리가 없지. 그러니까 이 자체에 대한 개념은 내가 모르는 자산에 잘 모르는 건데 탐욕적으로 올라가는 거에 탑승한다고 레버리지를 썼을 때 떨어지는 거에 대해서 본인이 모르기 때문에 뭐 장기 투자한다고 마음은 들어가 봤지만 이제 털리는 거지. 근데 내가 아는 자산에 이건 나중에 오른다는 어떤 공부가 되어 있고, 그래서 이거는 저평가라는 계산할 수 있다고 하면은 레버리지 끌 수 있지. 그러니까 그게 레버리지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는 거지. 레버리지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모르는 거에 레버리지를 탐욕적으로 썼기 때문에 그때가 문제가 된다는 거지. 이걸 레버리지에 대한, 사실 버는 사람은 레버리지를 끌어. 우리 부동산에서, 부동산은 기본적으로 레버리지 상품이잖아. 음. 담보가 있어서 대출이 많이 되고 변동성이 적으니까. 그러니까 그런 거는 사실은 대출 받을 필요가 있지. 부동산 하는 데 있어서. 어, 변동성이 적으니까 주식보다. 물론 변동성이 아주 적다는 건, 완전, 완전 없다는 건 아니야. 채권 마냥. 자, 어찌됐든 이렇게 되면 몰빵. 근데 요 종목을 내가 잘 아는데 타이밍을 잘 몰라. 어, 그럴 수 있지. 종목, 그러면 뭐, 뭘 해야 돼? 타이밍을. 타이밍을 내가 모르니까. 타이밍을 모르니까 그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서 타이밍을 분산한다는 거야. 타이밍을 분산. 그러니까 결국에 돈을 조금씩 조금씩 넣는 거지. 어. 내가 이를테면은 천만 원을 투자하려고 그래. 그럼 이걸 쪼개가지고 넣는다는 거지. 쪼개가지고. 뭐 어느 때만. 예를 들어서 급락했을 때, 급락했을 때. 뭐 하루에 예를 들어서 뭐 삼 퍼센트 이상 떨어졌을 때, 오 퍼센트 이상 떨어졌을 때, 뭐 본인만의 기준이 있겠지. 혹은 엠디디가, 엠디디 값이, 엠디디 지금 모르면 한번 인터넷 찾아봐. 나중에 또 설명을 해볼게. 엠디디가 뭐 all-time high, 최고 여태까지 이 주식의 엠디디가 오십 퍼센트짜리 있는데 뭐 오십 퍼센트 갔을 때, 그지? 아니면은 엠디디 뭐 삼십 퍼센트 이상 나왔을 때, 조정장이 들어갔을 때, 이십 퍼센트 이상 들어가는 베어마켓일 때, 뭐 그거는 본인만 있겠지. 아니면은 이런 거 없이, 이런 기준 없이 그냥 시간적 기준, 어, 한 달에 한 번씩, 그지? 뭐 분기에 한 번씩, 그지? 이런 식으로 사들이면 돼. 그래서 천만 원을 갖다가 내가 만약 한 달에 한 번 사들이면은 뭐 이를테면 한 달에 팔십만 원씩 투자하면 될 것이고, 어, 분기에 한 번 투자하면은 뭐 이백오십씩 투자할 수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 나는 이 천만 원을 좀 이 년 정도로 보겠다. 시계열을 늘려가지고, 어, 그러면 뭐 이십사 개월을 쪼개가지고 넣겠다. 뭐 그렇게 해도 상관없지. 오십만 원씩 넣든지. 타임에 대해서 자신이 없다면. 그지? 어, 그거는 여러분의 선택. 어쨌거나 타이밍 분산. 그럼 이번에는 종목을 잘 몰라.
어. 아, 이거 아까 요, 이거는 종목은 알아. 타이밍 분산했지만 종목은 아니까 종목을 갖다가 꾸준하게 매입하는, 매입하는 거야. 꾸준하게. 꾸준하게 매수. 꾸준하게 매수. 여기는 종목을 잘 모르는데 타이밍을 잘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매크로로 그 이제 거시경제를 보는 눈은 있어, 있어. 어. 환율이 어떻고, 우리나라 경제가 어떻고, 어? 미국과의 관계 때문에 어떻게 되고, 수요 공급이 어떻게 되고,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뭐 싸워가지고, 어? 이런, 이런 내용에 대해서 관심이 많다. 그리고 타이밍을 좀 알 수 있다. 이게 쉽지 않지만, 만약에 그렇다고 하면은 이제 뭘 분산해야 될까? 어, 그치. 종목을 모르고 타이밍은 아니까 종목 분산해. 종목 분산. 종목 분산. 타이밍은 아니까 본인이 타이밍 알아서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그지? 이쪽, 이 정도 됐을 때, 이쯤 됐을 때 저점이었다 생각하는 타이밍이 있으면은, 아까 여기 마찬가지로, 어, 여기 타이밍 분산하는 거를 갖다가 본인이 알아서 하겠지. 여기는 어떤 기계적으로 어떤 기준을 세워가지고 하겠지만, 여기는 뭐 본인이 샀다 팔았다 하려면 샀다 팔았다 하고, 사실 여기는 어, 지금 타이밍을 잘한다고 하면은, 음, 사실 여기서는 이제 뭐 스윙 트레이더, 단타, 어, scalping, 뭐 하루 만에 매매하든지 뭐 그럴 수도 있겠지. 타이밍을 아니까. 근데 과연 타이밍을 예측하는 게, 어, 쉬울까? 아마 상당하게 이거는 지금 고수의 영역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 오히려 이거보다도. 어, 이게, 이게 뭐 더 어렵나? 어, 이건 어쨌거나 이제 몰빵 돼가지고 장기 투자할 수 있잖아. 믿음이 있으면은. 이를테면은 워렌 버핏 옹 같은 경우에는 몰빵 투자하셨지, 사실은. 그 큰 자산을 운영하시지만 애플에 몰빵 투자하셨거든. 애플에 뭐 사십칠 퍼센트, 사십오 퍼센트 막 이러잖아. 어. 그러니까 이분들은 종목도 알고 타이밍도 분석할 수 있는 능력이 되니까 그렇게 하시는 거지. 자, 이제 마지막으로 내가 종목도 잘 모르고 타이밍도 잘 몰라. 어. 그럼 사실은 주식하지 말아야지. <laughs> 주식하지 말아야 되는데, 어, 이러면 안 되지, 그지? 자본주의에서 안 할 순 없어. 어. 자기 자산을 지키는 게 오히려 주식하는 거지. 어, 다만 공부를 하고 해야 되지. 그러니까 사실은 이 영역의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이야. 나도 요 영역이야, 사실은. 어, 종목도 모르고 타이밍도 몰라. 그러면은 방법 있지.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티에프로 하면 되지, 이티에프. 그지? 이티에프. 이티에프는 종목이 분산돼 있잖아. 그지? 이티에프 종목이 분산되어 있는 이티에프를 월급, 적립식. 그냥 타이밍을 모른다며. 어, 적립식으로 한다고 하면은 그 리스크를 많이 줄일 수가 있겠지. 그치? 아까 이제 몇 개 투자할까 하다가 이게 나왔어. 어, 근데 여러분들은 지금 아마 종목이 뭐 다섯 종목 이내일 거야. 거의 대부분. 어, 심지어 어떤 분들은 한두 종목이 완전 몰빵돼 있지. 그 종목을 뭐 엄청 분석해가지고 그 사람만큼 거기에 다니는 직원 이상으로 뭐 알 수 있다면은 뭐 그렇게 할 수 있겠지. 그리고 신념이 있다면은. 어. 다만 이제 리스크는 크다는 거. 그지? 좋은 주식이라도 주식은 한 해 오십 퍼센트 이상 빠질 수 있다는 걸 갖다가 지금 다 봤잖아. 성장주들 지금 뭐, 어, 웬만큼 뭐 지금 잘 방어하는 뭐 애플조차도 전고점 대비 삼십 퍼센트 빠진 상황이고, 뭐 기본적인 성장주는 뭐 팔십 퍼센트 우리 말할 것도 없지. 그래서 이때 좀 한번 이티에프로 한번 검색해보자. 근데 이티에프가 있는데, 자, 여기까지. 이티에프 얘기는 이따가.
지금까지 들어주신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구독은 해주구만 좋 좋아요도 좋구만.
부자 될까?